방을 옮겼습니다. 갑자기 방을 옮기라고 전달받은 것도 황당한 일인데 학교에서 20분이나 더 먼 곳이라고 하니 속이 상했습니다. 그러나 이사한 후 기분이 좋아서 아침에 저절로 일찍 눈이 떠집니다. 방은 훨씬 넓어졌고 부엌과 거실 등 생활 공간도 여유롭고 좋습니다. 노부부와 함께 지내게 되었는데 음식도 푸짐하고 맛있게 내어주십니다. 많이 만족스럽습니다. 집 뒤편에는 빨래를 널 수 있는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. 주말에 가지고 있던 옷가지를 햇볕에 널었습니다. 옷에서 기분 좋은 바람 냄새가 납니다. 이곳의 날씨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합니다. 밤하늘에 별이 엄청 많아서 사진에 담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잘 안 찍힙니다. 갑자기 비가 내려서 젖은 도로를 찍어서 보내드립니다. 별들이 모두 내려와 도로에 옹기종기 모여있네요.